안녕하십니까? 내사랑 제니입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동물들과 뛰어노는 활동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추론과 기억하기 들어갑니다. 자, 그림에 아이들이 놀고 있습니다. 무슨 놀이를 하고 있는 거로 보이세요? 아이들 몸짓을 보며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지 보시면 가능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숨바꼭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기억하실 건데요. 먼저 이 바깥 부분과 그리고 안부분을 나누어서 한번 보실 겁니다. 자, 먼저 밖에 부, 바깥 부분 보겠습니다. 숨바꼭질을 하려면 술래가 필요하죠. 술래 보이시나요? 네. 그렇죠. 자, 술래가 꼭꼭 숨어라 하면서 이제 친구들이 숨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술래 옆에 사람, 아이 보이시나요? 네. 자, 누군 것 같으세요? 저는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 알았어요. 그 친구가 술래에게 말을 거는 거죠. 야, 뭐하냐? 나도 놀래. 같이 하자. 뭐, 나도 껴줘. 이러는 줄 알았거든요. 자, 어르신들은 어떠세요? 근데 어, 친구가 아닌가? 좀 점잖죠, 얼굴이? 그래서 혹시 누나? 누나라면 무슨 말을 할까요? 야, 엄마가 그만 놀고 들어오래. 뭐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laughs> 누나들은 항상 모범생이잖아요. 예. 또는 동네 아줌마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아줌마라면 술래에게 무슨 말을 할 것 같으세요? 엄마 뭐 하시니? 뭐 <laughs> 이런 거 물어볼까요? 예, 마실 가시려고 그러나? 네. 자, 그리고 이 그림에는요, 계절을 알 수 있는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자, 찾으셨나요? 자, 이걸 보면 아, 언제쯤이구나 알 수 있는데, 그렇습니다. 붉은 고추를 말리고 있죠. 제가 찾아보니까 고추가 한 팔월 중순부터 붉게 익는다네요. 그럼 그때부터 따서 말리고를 반복한다더라고요. 자, 또 하나 있는데 보이시나요? 네, 그렇죠. 호박입니다. 호박은 구월 말쯤에 익기 시작한다더라고요. 이렇게 저렇게 푹 익으려면. 그러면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으니 이날은 뭐 구월 말이나 시월 초 어느 날씨 좋은 날, 화창한 날 아이들이 숨바꼭질하는 그림이네요. 예, 자, 어르신들, 자, 그림 잘 기억하세요. 자, 퀴즈 들어갈 겁니다. 자, 사진 찍듯이 찰칵 다 기억하셨나요? 자, 문제 들어갑니다.
장독대에 항아리가 있었죠. 몇 개 있었나요? <laughs> 아니, 왜 아까는 항아리 얘기를 안 하더니 이런 분 계신가요? 함정이었습니다. 예, 너무나 정면으로 보여서. 예, 그리고 다음 문제. 술래가 이렇게 팔을 들어서 눈을 가리고 기댔죠. 어디에 기댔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그리고 그 술래는 무슨 옷을 입고 있었고 그 옷은 무슨 색깔이었고 혹시 신발 보셨나요? 운동화였을까요? <laughs> 아니면 샌들? <laughs> 자, 그 다음. 아, 이게 제일 쉬울 것 같네요. 호박은 몇 개였습니까? 입니다. 자, 네 가지 질문에 몇 개나 답을 하셨나요? 자, 그냥 넘어가면 섭하지요. 우리 다시 한번 그림 보시면서 확인해, 확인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가 뭐였죠? 장독대 항아리가 몇 개였나요? 네. 몇 개죠? 네, 네 개입니다. 뭐 간장 항아리, 된장 항아리, 고추장 항아리. 그럼 하나는 뭘까요? 어? 맛있는 반찬? 아니면 뭐 말린 거? 아니면 돈 항아리? <laughs> 자, 그 다음 술래가 기댄 거 보이시나요? 네, 저도 처음엔 나무인 줄 알았는데 나무 기둥이더라고요. 예, 기둥이고요. 술래가 무슨 옷 입고 있죠? 한복인데 노란 저고리에 파란 바지 입고 있네요. 술래 신발 보이시나요? 네. 어르신들 어려서 무슨 신발 신고 다니셨어요? 아마 그 신발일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검정 고무신 같아 보이던데. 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 뭐였죠? 호박은 몇 개? 네, 두 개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 안쪽 상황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어딜까요? 어, 왼쪽 아래 보면 절구랑 절구공이도 있고 또 선반도 있고 또 나물 말린 것도 걸어놨고 항아리도 있고 어, 부엌? 아니면 광? 어, 저는 광이지 싶네요. 예. 그리고 이 항아리 안에 들어간 아이와 강아지 보이시나요? 이거 무슨 상황인 것 같으세요? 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자, 숨바꼭질을 하려고 아이가 너무 잘 숨었죠. 완벽하게 숨었는데 강아지가 와서 반갑다고 멍멍멍을 하네요. <laughs> 그래서 아이가 강아지를 이렇게 쫓는 거예요. 술래에게 잡히지 않으려고. 근데 쫓는 아이 얼굴 좀 보세요. 아이고야, 너무나 표정이 환하지요. 강아지가 너무 이쁜가 봅니다. 예. 자, 마찬가지로 퀴즈 들어갈 거니까 그림 전체를 한번 쫙 보시고 기억해 주세요. 자, 어떤 문제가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 <laughs> 자, 문제 들어갑니다.
선반 위에 물건이 있었습니다. 아이쿠. <laughs> 혹시나 아이고 그거 미처 못 봤는데 하시는 분을 위해서 힌트를 드리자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한 가지는 색이 굉장히 선명해서 그 색깔만이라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나물 걸어놨었죠. 몇 줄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우리 귀염둥이 강아지는 검둥이었나요? 누렁이었나요? <laughs> 이건 쉬울 것 같은데. 자, 항아리에 숨은 아이가 막 강아지를 쫓느라고 팔을 휘둘렀잖아요. 오른팔이었을까요? 왼팔이었을까요? <laughs> 네. 자, 여자아이 보이셨죠? 어, 정말 집중력 짱이었죠. 자, 밖에 술래 보느라고 뭐 강아지 상황 보지도 않더라고요. 그 아이가 입은 옷은 뭐였고 무슨 색깔이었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다 말씀하셨나요? 와, 그렇다면 대단하십니다. 예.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 뭐였죠? 예, 선반위. 야, 연두색, 뭐 초록색 보자기로 싼 거 하나, 그리고 단지라고 해야 되겠죠? 이 정도면? 어, 작은 항아리가 있네요. 꿀단지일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꼭 꿀단지는 높은 데 있더라고요. 아이들 손에 안 닿는 곳에. <laughs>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예, 나물이 몇 줄? 몇 줄이에요? 예, 두 줄입니다. 자, 그 세 번째 문제가 우리 귀염둥이 강아지는 네, 검둥입니다. 얼룩 강아지네요. 자, 그리고 아이 손 보이세요? <laughs> 오른손을 막 뻗치고 있네요. 예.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가 여자아이 한복 입고 있죠? 어, 노란 저고리에 다홍치마, 허, 댕기까지 드리고 너무 곱게 입었네요. 예. 자, 이제 그림 맞추기는 끝났고요. 오늘 같이 놀 친구들이에요. 숨바꼭질 할 거거든요. 이 친구들 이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친구들은 쉬워요. 옷 색깔 보이세요? 옷 색깔이 친구 이름입니다. 첫 번째 친구가 주황색 옷을 입었으니 주황이, 연두, 파랑이, 보라입니다. 반가워요. 네. 자, 이 친구는요, 수영을 너무 좋아한대요. 그래서 평상시에도 저렇게 수영할 준비를 하고 있다죠. 예, 이 친구 이름은 수영이. 예, 외우셨죠? 자, 수수깡으로 만든 안경을 쓰고 있는 이 친구 이름은 수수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clears throat> 자, 목을 다 가다듬고. 자, 친구들이 놀 거예요. 숨바꼭질. 자, 친구들 모여주세요. 전래놀이 할 사람 여기 붙어라. 숨바꼭질 할 사람 여기 붙어라. 얘들아 놀자.
술래를 뽑자. 술래를 뽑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파랑이 술래. 나머지 숨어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옷자락이 보일라. 숨었니? 아직도. 자, 어르신들 지금부터 아이들이 어디 숨는지 장소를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수영이는 돌담 뒤로 쏙 숨었어요. 자, 연두, 연두 어디 숨을 거야? 어, 장독대 위로 올라갔어요. 아, 장독대 뒤로 쏙 들어갔습니다. 주황이, 주황이는 어디 숨을 거야? 자, 네, 저기는 어딜까요? 부엌 같죠? 부엌에 쏙 들어갔습니다. 수수 어서 와. 수수는 어디 숨을 거니? 네, 수수도 돌담 뒤로 숨네요. 쏙 들어갔습니다. 아이고야, 우리 보라 어디 숨니? 친구들이 다 숨어서. 우리 보라 어디 숨는지 잘 지켜보세요. 음. 아, 집 뒤로. 아, 집 뒤에 숨었습니다. 자, 우리 술래. 파랑아, 이제 찾아봐. 자, 파랑이가 찾은 것 같은데요. 옷자락이 보였다. 아이쿠, 우리 수영이. 자, 머리카락 보였다. 나와라. 아이고, 바로 걸렸습니다. 우리 수수 두 친구 돌담 뒤에 그냥 서 있었나 봐요. 그냥 바로 걸리네요. 네. <laughs> 좀 잘 숨지 그랬어. <laughs> 자, 또 꼭꼭 숨어라. 어, 옷자락이 보인다. 나와라. 아이고, 우리 주황이 부엌에 숨었던 주황이도 술래에게 잡혔습니다. 자, 어딨지? 자, 파랑이가 입이 좀, 어, 못 찾네요. 못 찾겠다 꾀꼬리, 못 찾겠다 꾀꼬리. 어디 있니? 나와라. 아코. 네, 여기 있었지롱. 자, 우리 보라가 저 뒷 뒤에 있는 걸 파랑이가 못 봤어요. 또 나와라, 나와라. 아, 맞아요, 맞아요. 연두 장독대 뒤에. 연두 정말 잘 숨었죠? 풀숲과 장독이라서 파랑이가 지나갔는데도 못 봤어요. 예. 얘들아, 이제 뭐 하고 놀지? 우리 모여봐. 우리 또 뭐 할까? 뭐 하고 놀까? 술래잡기 할까? 그럴까? 좋아, 좋아. 술래잡기. 술래잡기 할 사람 여기 모여라. 술래잡기 할 사람 여기 붙어라. 나 잡아봐라. 자, 이제 친구들이 이제 잡기 놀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이쿠, 잡히질 않네. 보라야, 보라야. 어, 얘들아, 얼음!
보라야, 밥 먹자. 연두야, 아이고 우리 강아지 내 새끼 어딨어? 할미랑 밥 먹자. 수수야, 수수야, 밥 먹자. 주황아, 엄마가 밥 먹으러 오래. 파랑아, 밥 먹고 자야지. 수영아, 너 좋아하는 된장찌개 끓였네. 어서 들어와. 야, 얘들아, 밥 먹을 시간이래. 우리 내일 놀자. 내일 봐. 안녕. 자, 퀴즈 들어갑니다.
자, 어르신들 행복한 시간이셨나요? 오늘은 어, 어려서 손발이 꽁꽁 얼어서 호 불면서 놀았던, 또는 땀을 줄줄 흘리며 뛰어놀다가 찬 개울에 풍덩 들어갔던 추억들을 그 감각까지 구체적으로 떠올려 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내사랑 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